만약 달이 지구로 떨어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충돌해서 죽겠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달이 지구로 떨어져도 지구와 직접적으로 충돌할 일은 없을 겁니다. 한마디로 충돌해서 멸망하지 않는다는 거죠.
Goguma 머리.
지구와 달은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구는 태양을 공전하고 달은 지구를 공전하고 거기에 태양도 공전해야 하죠. 근데 여기서 재밌는 게 보통은 우리는 지구와 달 사이가 가깝다고 생각하거든요. 실은 지구와 달 사이의 거리는 굉장히 먼데 말이죠. 태양계 모든 행성을 넣어도 일만 킬로미터가 남습니다. 굉장히 멀죠?
드럽게 머네.
이 지구와 먼 달을 지구와 충돌시키려면 반대편에서 달을 지구로 밀어야 합니다. 지구 중력의 오십 배 정도의 힘을 한 시간 정도만 가해보죠. 그 이상의 힘을 주면 달이 부서질 수가 있습니다. 한 팔 개월 정도 시간이 흘러도 달은 이렇게 타원형 궤도를 움직일 뿐 지구와 충돌하지 않습니다. 거리가 상당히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밀어도 충돌하지 않는 겁니다. 이보다 더 세게 밀면 달은 부서지고 맙니다. 부서진 상태로 간다고 하면 달과 직접적으로 충돌하는 일은 없는 거죠. 다른 방법이 있는데 달이 움직이고 있잖아요. 이 움직임의 속도를 영으로 만드는 겁니다. 달은 이렇게 궤도 운동을 하고 있는데 이 속도를 영으로 만들어버리면 결국 지구 중력이 끌어당겨서 달은 지구로 떨어지겠죠. 하지만 이 경우에도 달과 지구는 직접적으로 충돌할 수가 없습니다.
에?
바로 로슈 한계 때문인데요. 달이 지구의 로슈 한계 거리에 도달하는 순간 달은 산산조각이 나버립니다. 지구 중력이 있는데 달이 지구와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지구의 중력을 강하게 받을 겁니다. 근데 이때 달을 보면 지구 중력을 받는 방향 쪽이 더 강하게 작용하겠죠? 지구가 사정없이 잡아당기니까 달이 부풀어 오릅니다. 그러다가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터져나가면서 달 자체가 찢겨나가게 됩니다. 이것을 행성의 기조력에 찢긴다고 표현합니다. 로슈 한계가 그 뜻입니다. 이 지구의 로슈 한계 거리에 들어오면 달이 찢겨나간다는 겁니다. 달이 찢겨나가면 그 잔해물은 토성의 고리처럼 지구의 고리가 되어 지구 주변을 돌게 될 겁니다. 지구와 토성의 고리를 가지게 되면 어떻게 될지는 이 영상을 참조하면 좋을 것 같고요. 문제는 로슈 한계 거리에 도달하기 전까지 달이 찢겨나가면서 수많은 조각으로 나뉘어 일부는 우주로 날아가고 일부는 지구의 고리가 되고 일부는 지구로 떨어진다는 거죠. 찢겨진 달은 수십만 개의 소행성이 되어 지구 전체를 초토화시킵니다. 달의 잔해들은 계속 지구와 충돌하고 대기에서 가열하면서 엄청난 열에너지를 냅니다. 이 열에너지로 지구 표면 위에 있는 대부분의 생명체는 살기 힘들 정도로 뜨거워집니다. 뭐 사실 달이 찍기 전부터 걱정을 해야 할 것 같긴 한데 달의 인력은 밀물과 썰물을 만들어내는데 큰 도움을 줍니다. 근데 달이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밀물과 썰물이 강해진다는 거죠. 대략 계산하더라도 로슈 한계 거리 도달하기 전까지 전세계 대략 칠천육백 미터의 높이의 파도가 칩니다. 이 높이는 에베레스트 높이보다 천이백 미터 낮은 파도가 구십 분마다 한 번씩 친다는 겁니다. 이 파도의 지표면의 대부분의 생명체는 휩쓸리게 될 겁니다.
이야, 이 정도면 노벨상 받아야겠어.
무슨 노벨상?
노벨 멸망상.